여기 애들 있나 지금? 아, 여기 앞에 마을에서 간단하게 파밍하고 딱, 차 가는 거 보소. 아, 이 새끼 오는 거 저기 있네. 내 이 차를 뺏어야겠다. 내 이 차를 뺏자. 그럼 되네. 차 내려라. 오케이, 내 이 차 뺏어야겠다. 이 차 빼고 도망가자. 그럼 되네. 차 뺏고 도망가자. 차 뺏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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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뛰어, 빨리 뛰어, 빨리 뛰어, 빨리 뛰어. 도망가. <laughs> 도망가. 어, 뭐야? 총 잘 쏘네. 아, 배그 같이 하고 싶다고요? 배그 나중에.